올해 출조, 내 기억에 네 번이신데, 네 번 만에 그냥 제대로 하셨네. 자, 수고하셨습니다. 자, 예. 월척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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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, 월척. 월척 한 대략 이제 31에서 2. 아, 33까지 나오네. 33.5, 33, 33. 조사님 33. 어휴, 이거는 35 되겠다. 와, 잘하셨네. 우와. 자, 36, 36, 36. 조사님, 월척 한 수가 아닌데? <laughs> 이것도 월척이야. 네. 자, 30, 34. 아, 내가 이렇게 하고 끝나려고 하는데, 조사님 어떻게 할 거야, 이거? 쌍포, 이거 쌍포 촬영해야 돼. 우리 규칙이야. 일로 와, 이거 드세요. 이거 어쩔 수 없어. 자, 쌍포. 쌍포 어떻게 하는지 알죠? 한 손 놓고, 여기 잡고요. 여기 잡고. 자, 얘가 덮었어. 두 대 잡고, 두 대 잡고 밀어주세요. 앞으로 쫙, 쫙.